오늘도 구독자분들을 만나려고 말라떼로 왔습니다. 근데 오늘 차가 진짜 되게 안 잡혔어요. 일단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또 오늘 십오 일이라 갖고 또 저녁에 놀러 가신 분들도 많을 거고, 그리고 비까지 왔었기 때문에 차가 진짜 너무 안 잡혔습니다. 뭐 그랩이고 인드라이브고 뭐 한 사십 분 정도 계속 막 위치 바꿔가면서 돌아다니면서 잡았는데, 아, 사실 그랩이 결국 잡힌 게 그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원래 좀 안 잡힐 만한 진짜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그랩을 잡아 타고 말라떼로 왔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이 원래 저까지 아마 여섯 명 이렇게 모일 계획이었는데, 한 분은 갑자기 좀 못 오신다고 그랬고, 또 몇 명이 모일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 대부분 전에도 봤던 분들이고 처음 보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런 상황이고, 오늘은 아마 일찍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피곤하기도 하고 구독자분들도 여러 분이 있으니까 저는 아마 좀 조금 마시다가 먼저 빠질 것 같습니다. Sorry. 아, 근데 일단 지금 한 분 먼저 만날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분이 약간 뭐 인터뷰 같은 거 좀 했으면 좋겠다고 하셔갖고, 인터뷰라기보다는 이분이 지금 한 열흘째 마닐라에 여행 중이신데 그동안 황당한 일들이 되게 많았다고 그 썰들을 좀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다고 하셔갖고 일단 좀 먼저 만나서 그걸 좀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아, 저도 무슨 얘기를, Hi, mamaya, mamaya. Hi. Mamaya. <laughs> 예. 아, 그 뭐야. 무슨 얘기를 하실지는 모르는데 오늘 만나서 얘기해 준다고 했거든요. 근데 약간 간단하게 대략 들은 거는 뭐 ladyboy 관련된 얘기도 있는 것 같고, 또 무슨 밤에 길에 경찰이 무슨 꽃을 팔고 있었다고 그러면서 그 경찰이랑 관련된 얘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경찰이 길에서 꽃을 팔고 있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분 말씀으로는 길에서 꽃을 팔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좀 하고 싶은 얘기는 경찰로 위장한 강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서도 좀 옛날이긴 한데 경찰한테 납치됐던 분이 있어요. 그 형이, 어, 예전에 하리손 플라자라고 쇼핑몰 주차장에 경찰들한테 납치가 돼갖고, 아, 다행히 그 다음날 풀려나긴 했는데 돈을 굉장히 많이 뜯겼었죠. 그 경우에는 사실 진짜 경찰인지 경찰로 위장한 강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뭐 경찰이든 그냥 경찰로 보이는 사람이든 간에 너무 막 그렇게 믿으면 안 됩니다. 제가 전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진짜 경찰들도 문제가 되게 많은 게 진짜 막 썩은 경찰들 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요새 좀 부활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예전에 저기 에르미타에서 그날 필리핀 처음 온 친구랑 같이 길을 걷고 있었어요. 낮인데 경찰이 근데 갑자기 트집을 잡더니 그냥 친구한테 차에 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원래 그럴 때 차에 절대 안 타거든요. 근데 친구는 모르니까 경찰이 타라니까 타야 되는 줄 알고, 어, 탔습니다. 그래갖고 저도 어쩔 수 없이 탔는데 딱 타자마자 바로 총을 꺼내갖고 머리에 대고 돈 달라고 하더라고요. 에, 뭐 그런 경찰들도 있고 하는 거니까 경찰이든 뭐 경찰로 보이는 사람이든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저는 진짜 뭐 그냥 말도 안 되게 트집 잡아갖고 경찰이 차에 타라고 하면은 절대 안 탑니다. 몇 번 너무 좀 안 좋은 꼴을 당해갖고 아무튼 어, 일단 여기서 <laughs> 일단 여기서 구독자분 만나겠습니다. 어, 다행히 제가 제일 먼저 왔습니다. 제일 먼저 왔고, 아, 시끄러. 지금 밴드가 준비 중이거든요. 큰일 났네. 그러면은 이 목소리가 하나도 안 들릴 텐데. 녹음이 잘 될라나 모르겠네.
아니, 제가, 예?
녹음이 잘 될지 모르겠다고요.
아, 예. 제가,
예.
어, 지금 한 십 일 넘게 있었어요.
예.
어, 마카티에서 한 십 일 정도 있고, 말라떼로 넘어와서 한 오 일 정도 있었는데, 이제 여행 일정을 형 유튜브를 보고, 중소형 제이티비를 하루에 한 두세 군데를 가고, 그리고 이제 클럽을 가도 병맥주를 시켜도 병맥주를 시키면 싸니까, 한 병씩 안주도 안 시켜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먹고 있는데, 어, 그 지직스에서 나왔는데,
예. 예.
지직스에서 나왔는데 경찰이 저를 잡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어, 유창하게 영어를 못하니까, 어, 대충 들어서 이제 하는 말이 여행세를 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 한국인들은.
여행세를 내래요?
예, 말라떼 중앙인데 한 여섯 시 반 정도 됐을 거예요.
예. 예.
술 많이 먹었는데.
여덟 시 반?
여섯 시 반.
아침에?
예, 술 다 먹고.
예. 예.
그러니까는 갑자기 아, 뭐, 아, I don't know, no pay 라고 하니까 이제 차에 태우려고 하더라고요, 저를.
예, 예.
근데 형 유튜브에서 본 게 생각나는 거예요.
맞아. 절대 타면 안 돼. 예,
예. 형이 절대 타지 말라고 했잖아요.
예,
그래갖고, 아, no, no, 못한다.
예,
못한다 하니까는, 어, 그 옆에서 오토바이, 하얀색 오토바이가 한 대 경찰이 또 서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제가 물어봤어요. 니네 barangay police냐.
예,
No래요. 필리핀 정식 그건데, 일단 여행세를 내야 된대요. 한국인들은 여기서 놀려면 돌아다니면 너희들을 지켜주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여행세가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인당 이천 페소씩 내야 된다는 거예요, 저한테.
어, 예,
근데 계속 차를 태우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탔고, 근데 아까 말했던 하얀색 오토바이가 와서 서는데, 중요한 거는 꼬마애들이 이제 장미꽃을 팔잖아요?
예, 예.
돈을 받고. 근데 그 경찰이 오토바이에 장미꽃을 수십 다발을 갖고 다니면서 팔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거를 한 송이에 삼천 페소에 사라, 나한테.
예, 예,
돈 안 줘도 되니까. 그냥 천 원 주고 그냥 끝냈거든요.
예. 그거 삼천 페소면 더 비싼 거 아니야?
뭐,
그쵸?
그러니까요. 삼천 페소에 사라고 하더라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예.
이게 근데 차에 타면은 그렇게 흥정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예, 차에 타면 끝이고, 밖에 사람들이 보는 눈이 있는 곳에서 좀 얘기를 하고, 지금 한 것처럼 최소한으로 돈을 주든가, 아니면 말로 끝내든가 해야지, 차에 타는 순간 얘네가 이제 못 내리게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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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못 내리게 하고 아예 협박을 해버리니까, 그때는 그냥 이제 뭐 그런 핑계도 필요 없이, 뭐 여행세 이런 것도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돈 내놓으라고 그냥 강도처럼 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예.
차에 타면 절대 안 됩니다.
아, 형, 그, 제가 형, 술이 진짜 많이 취했는데, 그 말이 딱 생각나더라고요.
예, 예,
차에 절대 타지 말고 밖에서 얘기하라고.
예. 다행이네.
그, 뭐, 그런 일도 있었고, 어,
어, 잠깐만. 이분 오실 때 됐는데?
아, 그래요?
아, 아니다. 잠깐만요. 이분이,
아, 엄청 많았는데 또 썰을 풀게요. 아, 아, 그리고,
어, 한 오 분 뒤에 오시네요.
촬영, 아, 촬영하고 계세요?
오 분 뒤에. 예. 그 어디서요?
그래서 이 바로 앞에서.
그러니까 여기 뭐 골목 이름은 모르시죠?
여기서 차 타고 오 분, 딱 오 분.
아, 여기 차 타고 오 분이면 바로 요 근처네.
근데 막혔으니까 걸어서
뭐 그래서 사람이 뭐 죽었는지 어땠는지 모르시고.
택시기사는 죽었을 거라고 하는데
예. 지금 저 문자가 왔는데 한국인 두 명이 죽었다고 하네요. 그 총 맞은 분들이 한국 분들이라는데, 그리고 저보고 괜찮냐고 지금 연락이 왔는데,
한국인이 죽은 거예요.
와, 너무 안타까운 게,
집에서 막 전화 오겠네.
예.
와. 집에 전화 오겠네.
한국인이요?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 그냥 멀쩡하게 살아계시던 분들이 돌아가셨다는데,
아,
아, 안타깝네요.
어디요?